파워에서 이 연합을 제대로 못 뿌려주는 거야.
처음 앵커를 핍니다.
어우, 하와와.
아십니까? 하와와 친구 안 와요.
<laughs> 위도우메. 위도우메.
아, 주워 먹었어. 주워 먹었어, 저거. 최고의 플레이. 아, 진짜. 우리 킬 다 당한 거 나온다. 실금. 실금이. 이래봬도 실금. 아, 구독기부참 멋져.
정크 잘한다, 야.
이게 내가 아니네. 공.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아, 나만
최고의 플레이. 최고의 플레이.
아하, 진짜 나. 아, 나. 아니, 내가 혼자서 아까 4명 잡는 것도 있는데 왜 꼭 자리야 호구 나온 거지? 제발요, 제발요.
나야.
아, 뭐야.
아, 조용히 나가죠?
모두의 예상을
아니, 겐지가
조용히 나가죠?
뛰어넘고 두 나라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 많은데.
아, 겐지 이렇게 많은데 왜.
저거 진짜 클릭점 있었으면 나 저거 배웠어.
아, 이거
아, 라빈이 뭐 하세요?
아,
저거 배웠어.
라빈이 뭐 하세요?
아, 겐지야, 뭐 하냐, 둠피라. 아.
아, 너도
마스.
마스다. 가라 파티어!
아, 저기서 우리 둘이 나와.
모든 것을 파괴한다.
나 나와.
다이아가 있어서.
핑계 대지 마십시오.
<laughs>
어, 저거 설마 저걸 당했는데.
아, 우진이 안녕하세요.
실금했다가 딜 의미다, 새끼야.
아, 이거 전부 다 그
나 진짜 이거 솔직히 말해서 픽이 아까 전에 내가 바지 픽을 봤는데 너 바지 나가는 것도 너무하지
아, 뭐야? 뭐야?
야, 이거 존나 잘해,
그래?
오기만 딱 보시죠, 저기.
미친. 존나 잘해. 닭발 맛있나? 맛있겠다. 나 닭발을 태어나서 못 먹어봤어.
말이 뭐죠?
머리 뭡니까?
닭발치킨은
최고의 플레이. 오케이. 최고의 플레이 올라간다.
원래 내 건데 솔직히. 아, 또 내가 원래 다 했단 말이야 저거.
최고의 플레이.
정신이 꺼져?
꺼져?
정신이 꺼져?
아, 진짜.
나 몇 인궁이냐? 저거 몇 인궁 했는데 못 들어가면 죽여버릴 거다.
땀이.
야, 들어갔어야지!
최고의 플레이.
뭐 했는데?
근데 무슨 와, 이거 좋다.
오, 나 정신이 거의. 정신이랑은 차원이 다르구만.
최고의 플레이.
어? 뭐야, 나네? 아, 역시.
아, 씨, 그거 싫어.
복숭아 먹고 배탈이라고?
망이 사나이.
처럼 날아서 뭐요? <laughs> 너무 약하게 죽네. 너무 약하게.
와. 와.
최고의 플레이.
S1FAKA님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
아까 그거다. 잘 봐.
석양이 진다.
엄청난
감사합니다.
아, 아니 내 한조는 아, 궁 잘 썼는데.
나이스!
헐.
최고의 플레이.
뭐야? 넌 강해졌다. 바로 눈치를 해버리네. 아.
근데 용광 끈 거 오졌다.
봤어요. 잘했어요, 잘했어요.
뭐든 해봐!
아, 스폰 아니었어.
최고의 플레이.
왜
파티는 개새끼. 아, 내 파티 진짜. 아, 진짜. 누가 뒤졌어? 종이나라. 종이나 HBO 진짜. 뭐야. 야, 뭐야 저거.
뭐야?
뭐야?
마펑.
아, 씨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보자, 둠피 거. 얼마나 더러운지.
와, 이거.
파멸의 일격!
<laughs> 얻어먹기다. 뭐야. 너무 얻어먹기. 뭐야.